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30일 목요일 미국 내 주요 뉴스를 정리한 7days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연방정부의 SNAP, 즉 푸드 스탬프 지원금 삭감 또는 중단 위기로 인해 시카고 지역사회에 대규모 식량 위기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역 푸드뱅크들은 46년 역사상 전례 없는 도전에 직면하며 비상 대응에 나섰습니다. SNAP 지원금이 쿡카운티에서만 매주 약 4,500만 달러 규모인 반면 푸드뱅크와 주정부의 노력으로는 이 거대한 공백을 메우기 역부족입니다. 이에 대해 GCFD는 SNAP 중단에 대비해 쌀, 파스타 등 보관이 용이한 식품 구매를 우선시하고 수혜자가 집중된 지역에 대한 식량 분배를 늘리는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링컨파크의 그린시티 마켓 등 지역 농가들은 SNAP 고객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 지원금 중단 시 신선 식품 공급망과 농가 수입이 급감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일리노이주는 SNAP 지원금 중단에 맞서 트럼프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20여 개 주 연합에 합류하며 법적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지역 옹호 단체들은 주민들에게 연방 의원들에게 연락해서 SNAP 기금의 지속적인 지원을 요구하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높여줄 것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SNAP 지원금 공백은 저소득층의 생계를 넘어 지역사회의 식량 시스템 전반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역사회의 신속한 조치가 절실해 보입니다. 알래스카 항공이 또다시 심각한 IT 시스템 장애를 겪으면서 승객들이 큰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산 장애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서비스인 애저의 전 세계적인 접속 불안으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알래스카 항공의 웹사이트는 물론 예약 및 탑승 시스템까지 일시적으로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최근 3개월 사이에 세 번째로 발생하는 대규모 시스템 장애라서 항공사의 전산관리 문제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알래스카 항공 측은 기술 파트너들과 협력해서 가능한 빠르게 서비스를 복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한동안 온라인 체크인이 불가능한 승객들은 반드시 공항 카운터로 가서 탑승권을 받아야 하는 큰 불편을 겪기도 했습니다. 미국 주요 도시의 주택시장에서 집값을 내리는 대신 아예 매물을 철회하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부동산 정보업체 리얼터닷컴에 따르면 올해 9월 기준 전국의 매물 철회 건수는 작년 대비 무려 52%나 증가했습니다. 지난 8월에는 한때 전년 대비 증가율이 72%까지 치솟기도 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의 증가율을 훨씬 웃도는 수치입니다. 통상 겨울 비수기를 앞두고 매물 철회가 늘어나는 계절적 요인을 고려하더라도 그 상승세가 예년보다 훨씬 가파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례적인 매물 철회 급증 현상의 가장 큰 원인으로 초저금리 몰기지를 꼽았습니다. 팬데믹 시기에 저금리 대출을 확보한 기존 주택 소유자들이 현재의 높은 주택담보대출 금리 수준에서는 선뜻 집을 팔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현재 미국의 주택 소유자의 약 70%가 5% 이하 금리의 주택담보대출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미국에서 고혈압 치료제로 널리 처방되는 프라조신 하이드로클로라이드 캡슐 약 58만 1천 병이 발암 가능 물질 검출로 인해 대규모 리콜에 들어갔습니다. 10월 24일 해당 약품에서 N-니트로소 프라조신이라는 불순물이 허용 기준치를 초과하여 검출됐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N-니트로소 프라조신은 발암 가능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리콜은 제조사인 테바제약이 앞선 지난 10월 7일 자발적으로 결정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 따라서 해당 약품을 복용하고 있는 환자들은 심각한 건강 위험은 낮지만 복용 지속 여부와 관련해서 반드시 담당 의료 전문가와 상담할 필요가 있습니다. 워싱턴주에서 90대 노부부가 같은 날 의료적 존엄사를 택한 사연이 피플스 매체의 보도로 뒤늦게 공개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워싱턴주 포트 루드로에 거주했던 에바 뉴먼과 드루스 뉴먼 부부가 2021년 8월 워싱턴주의 존엄사법에 따라 생을 마감했습니다. 아내인 에바는 2018년 심각한 대동맥 판막 협착증 진단을 받은 뒤 수술을 거부하고 자연스러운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다가 2021년 낙상사고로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면서 존엄사를 신청한 것입니다. 남편 두루스는 아내가 떠난 뒤 홀로 남겨질 것을 두려워하며 같은 날 존엄사를 신청했습니다. 딸인 코린 그레고리 샤프 씨의 도움으로 드루스는 뇌졸중 병력과 향후 무력화될 가능성을 근거로 MAID 자격을 승인받았습니다. 부부는 생일이나 명절을 피해 8월 13일 금요일을 마지막 날로 택했습니다. 딸과 함께 마지막 시간을 보낸 부부는 침대에 나란히 누워 손을 잡았습니다. 부부는 카운슬러가 준비한 약물을 복용하고 와인으로 마지막 건배를 나누었습니다. 이들은 곧 잠들었고 1시간도 채 되지 않아 평화롭게 눈을 감았다고 언론은 보도했습니다. 딸 코린 씨는 사랑하는 엄마가 떠나는 것을 돕는 것은 가장 하기 싫은 일이었다면서 그러나 이것이 바로 궁극의 고통스러운 역설이라면서도 부모님의 마지막 소원을 존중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 참석차 한국을 방문 중인 젠슨 황 CEO가 한국의 두 주요 기업 총수와 만나 치맥 회동을 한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측에서는 장소를 깐부치킨으로 정했는데 이는 친한 친구를 뜻하는 한국어 은어 깐부를 염두에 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hat was really good. Come on.
시종일관 화기애애했으며 세 사람은 치킨과 생맥주를 마시며 소맥 러브샷까지 나누는 등 격의 없이 우정을 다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Yes.
그 화제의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All right, guys. This is the best way to enjoy chimaek.
Yeah, of course.
Wow.
Yeah, best one.
This is fantastic. Thank you, guys.
Welcome back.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All right, thank you, everybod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everybody. This restaurant's so good. Everybody should come. All right, let's go. Okay, we're going down.
이상으로 세븐데이즈 헤드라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세븐데이즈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